안녕하세요. 의사는 치료하고 자연이 낫게 한다. 경희바른한의원 원장 주진원입니다. 공황장애나 불면증, 우울증을 치료하다 보면 치료가 잘 돼서 이제 치료를 마무리를 해야 될 때가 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본인들이 드시던 양약을 어떻게 해야 하냐고 질문을 하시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요. 이에 대한 대답은 해당 주치의와 또는 전문의와 상의를 하시는 것이 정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에 대한 최소한의 정보를 드리는 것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되어 공신력 있는 자료를 근거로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마무리를 할 때 어려움을 겪는 것은 바로 이런 중단 현상 때문에 그렇습니다. 약을 끊을 때 여러 가지 불편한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것은 약을 끊고 수일에서 수주 정도 안에 나타나고 다시 약을 복용하면 소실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중단 현상들이 나타나서 굉장히 당황해 하시고 다시 약을 찾게 되거나 이런 과정들을 반복하게 되시는데요. 미리 중단 현상들을 알고 대처할 수 있다면 또 마무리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중단 증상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속이 좀 울렁울렁하거나 또는 심하면 토하기도 하게 되고요. 소화가 잘 안 되고 밥맛이 없고 이런 증상들이 일반적으로 나타나죠. 그리고 얼굴로 열이 확 달아오르거나 또 땀이 나는 자율신경계 증상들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가지고 있던 공황장애 또는 불면증, 우울증 등의 증상들이 다시 약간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또는 불안함이나 또는 안절부절함 이런 것들이 나타나고 감각의 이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중단 증상들이 나타나는 것은 바로 약물의 반감기라고 하는 것 때문입니다. 우리가 약을 먹게 되면 약이 혈액 속에서 작용을 하게 되고 이것이 빠져나가게 되는데 혈액 속의 농도가 약 2분의 1 정도가 되는 시점을 바로 반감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반감기가 짧은 약이 있고 긴 약이 있게 되는 것이죠. 즉 우리 몸에 들어와서 바로 작용을 하고 바로 빠져나가는 약이 있고 또 길게 작용하고 길게 빠져나가는 약들이 있습니다. 주로 이 중단 현상들은 반감기가 짧은 약들을 끊었을 때 나타나게 되고요. 이 약들이 약 90% 정도 빠져나갔을 때 이런 중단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예를 들자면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라고 하는 프로작이라고 하는 약의 반감기는 약 4일에서 6일입니다. 그리고 몸에서 빠져나갈 때까지 약 25일 정도 걸리게 되죠.
만약 이 약을 중단했다고 했을 때 중단 현상은 그렇게 많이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반면에 세로토닌, 노르에피네프린 재흡수 억제제를 보게 된다면 이 약들의 반감기는 5시간 또는 12시간으로 굉장히 짧습니다. 그래서 이 약들은 매일매일 먹게 되지 않는다면, 또 약을 바로 끊게 된다면 이런 중단 증상들이 바로 나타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드시는 약의 반감기를 해당 주치의나 또는 전문의와 상의를 하시거나 또는 인터넷을 찾으면, 검색을 하시면 이런 약물에 대한 정보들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마무리를 하는 계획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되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약을 끊을 때 천천히 그리고 점진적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할 것입니다. 때로 어떤 분들은 갑자기 약을 다 버리고 끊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이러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두 달이 아니라 또는 3개월, 6개월 정도 또는 그 이상의 시간을 두고 천천히 이 마무리의 과정을 진행을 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마무리와 더불어 여러분들의 섭생을 잘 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증상이 좋아지게 되면 기존의 생활 습관으로 다시 돌아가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또 술을 많이 마시게 되거나 수면이 불규칙해지거나 식사를 잘 못 드시게 되는 이제 이런 생활 습관으로 돌아가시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식사를 잘 하시고 적절한 수면과 운동과 스트레스 관리에 이런 섭생들의 습관들을 잘 만들어 가시고, 또 저와 함께 한방치료를 하시는 분이라면 또 한약을 꾸준히 복용하셔서 이런 중단 현상들을 예방하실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 마무리의 과정을 조금 천천히 시간을 두고 가신다면 충분히 치료를 잘 마치고 여러분들이 건강한 삶으로 아마 복귀하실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제가 준비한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